제 인생 첫 하와이입니다. 꿀잠인 하와이! 아, 나 지금 약간 그냥 부산 온 느낌인데. 광안리냐 제천이냐. 아니 근데 양양이래 다.
금지대 다 금대.
까꿍 여러분. 차분하니 뭔가 다른 장소에 와 있죠? 공항이에요. 사실 오늘 저희가 어디론가 떠납니다. 어디 가는지 궁금하시죠? 혜리야, 네? 너 오늘 어디 가는지 알려줄 수 있어?
하와이.
하와이 왜 가?
몰라.
<laughs> 모르지 당연히. 저희는 오늘 하와이를 갑니다. 삼, 사월쯤에 밀린 이제 마일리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마일리지로 털어야겠다. 아, 많이 모였다 그래가지고 제가 하와이를 예약을 해놨거든요. 근데 제가 하와이를 처음 가는 거예요. 제 인생 첫 하와이입니다. 너무너무 두근두근 기대를 가지고 하와이 여행을 오늘 떠나는데, 그 하와이에서 애들이 둘 다 생일이에요. 태리가 십이월 십칠일 그리고 엘리가 십이월 이십사일.
한번 더 물 더 가자.
그래서 크리스마스 아이들 둘 생일을 함께 보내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요 사과 주스 먹어봐. 사과 주스 맛있어.
아, 예, 목소리 들리시죠? 저희 엄마.
사과 주스야.
<laughs> 우리끼리만 가면 안 가요. 묶기 훈련이기 때문에. 라운지를 제대로 아주 뽕을 빼고 있습니다.
음.
무슨 기사식당도 아니고 이게 뭐야.
어 이런 게 음.
<laughs> 자, 완이의 먹방으로 시작하는 하와이 여행. 아니, 하와이 가본 적 있어요?
없어요. 저는 사실은 해외여행을 와이프 만나기 전에 딱 한 번 가봤거든요.
음.
근데 와이프랑 결혼하고 나서 여권에 지금 도장이 좀 늘어나고 있어.
그래. 근데 여기서 보니까 오빠 진짜 머리, 머리숱이, 아, 뒤에 조명 때문인가? 약간 오빠 밑으로 약간 머리를 내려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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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고. 약간 옆쪽으로. 어, 그게 나. 지금 여기 조명에서 오빠 머리카락이 <laughs> 너무.
없어?
아, 이쪽으로 할게.
다음에
미안해. 나 남편 보호해야 되니까. 도장 많이 찍게 해줘. 와이프에게 한마디.
사랑해.
잘 먹었?
우리 그거 하자. 올드하긴 한데 짠 하면 우리 하와이에서 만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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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부딪히지 않았다. <laughs>
오자마자 깜놀한 게 약간 괌 느낌 많이 나가지고 지금 첫 하와이인데
와이프 말대로 왕감인데 왕감.
아, 너무 기대를 했었나 우리? 아니, 일단 공항이니까 우리 너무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될 것 같아.
뭘 기대하고 막 이렇게 지금 이, 이, 여기가 있어? 뭐가?
나 첫 하와이. 저희가 시차를 생각을 못 해가지고 애들이 지금 토, 초토화 상태. 아, 정말.
내가 가서 좀 자야 돼.
하와이 공항에서 두 시간째 렌트카를 했거든요. 렌트카를 했는데 일단 렌트카에서 줄 선 게 한 시간 반. 아, 지금 너무 오래 걸려요. 지금 우리나라라면 지금 한 이십, 한 십오 분이면 끝날 일을
우리 우리나라 아니 우리나라는 벌써 이미 벌써 지금 앉아 있지.
갔어. 호텔에 들어갔지. 약간
제가 볼 때는 여기 일정 잡을 때 하루는 렌탈하고 이런 거 다 좀 감안해야 돼.
아, 예, 진짜 렌트카가 꽤나 오래 걸려요. 이거, 이거 예상을 못했어요.
아니 우리만 그런 건가?
하여튼 차를 픽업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하와이의
알로하. 알로하인데 비가 와. 아, 나 지금 약간 그냥 부산 온 느낌인데 하와이 느낌이 슬슬 나고 있어.
음,
숙소 여기 잡으려고 오 개월 전부터 예약해놓은 거거든요. 애들이 놀기 가장 좋은.
힐튼 그랜드 베케이션.
자, 여러분, 제가 룸 컨디션을 일단 봤는데, 아, <laughs> 아, 제가 진짜로 여기 이제 막 주방이랑 설거지랑 뭐 이런 게 다 돼야 되니까 꼼꼼하게 찾아가지고 예약한 건데, 이게 그냥 호텔이 아니라 약간 그 콘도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멤버십. 그래서 멤버십이 자리가 나는 데면, 나, 나면 이제 예약을 할 수 있는, 말 더듬는 이유. 아, 좋긴 좋은데 약간 용평 콘도 느낌. <laughs> 우선 좀 보여드릴게요. 짜잔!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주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오븐도 있고, 그리고 이런 인덕션 있고, 삼성 거 너무 자랑스럽다. 전자레인지, 완전 왕큰 전자레인지. 그리고 보니까 이런 주방 용품들이 다 있네요. 제가 이런 걸 일부러 선택을 했어요. 애기가 어리니까 둘째가. 여기 뭐 싱크대, 이건 약간 세면대 느낌 나는 dishwasher도 있고, 냉장고 이렇게 큼직하게 있고, 반대쪽으로 가면 이렇게 화장실. 화장실은 이렇게 하나. 그다음에 여기 이제 방이 연결되는데 지금 여기 열면 깜짝 놀라는 게, 아, 여기 지금 엘리. 짜잔. 아! 근데 여기 신기한 게 방이 이렇게 돼 있는데 침대랑 이렇게 욕조가 붙어 있네요. 목욕해. 어. 저걸 보자마자 애들이 목욕을 하네요. 밖으로는 이렇게 베란다. city view예요. 역시 하늘이 다르네. 와, 이거지, 이거지. 근데 끄급한 느낌이 없어. 날씨가 좋네. 이렇게 밖에 베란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방 소개를 했고, 애들이 지금 목욕을 하니까 <laughs> 잠을 못 잤다. 아, 피곤해. 배도 고프고. 팔 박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 일 있을 건데 장부터 채워놓고 엄마 <laughs> 난리 났어. 일단 또 다시 키도록 할게요. 아, 아니 우리 유튜브 왜 맨날 이렇게 정신이 없지? 정신이 혼미한 상태에서 되게 막 하와이 왔잖아요. 오자마자 온 식당은 바로 한식당. <laughs> 벗어날 수가 없어. 일단 너무 힘들고 피곤할 때는 일단 찌개 한번 말아줘야 되기 때문에 첫 끼 여러분 강남스타일. 이 식당 이름이 강남스타일이어서 한식으로 일단 할게요. 어? 물 마셔. 어, 물 마셔, 마셔, 마셔.
건배.
지금 오자마자 첫날 약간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알아? 악몽이 되살아났어. 이 비키니 알면서 왜 시작했는가 지금. 왜 그래?
지금 세, 세 사람을 지금 가, 어.
각자 오디오가 난리 났다. 알로하! 하와이 맥주스. 짠!
됐어?
아니, 아닌데. 방금 내가 말하지.
아우.
누가 엄마야?
여기서? 아니, 이거 엄마 노래 아니야. 제가 커버곡인데 지금 나 장원영이잖아.
엄마 노래인데.
<laughs> 엄마 누구냐고.
진짜야.
엄마 아니야. 엄마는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게 뭔지 알아? 엉덩이. 내 심장에 다나나 섹시했어. 이거를 지금 얘가 지금 이렇게. 언니가 없어졌어? 언니 찾았어? 어머, 왜 그래?
간지러워.
어디가 간지러워? 되게 오래 있었던 집 같은 느낌이 드는데.
간지러워.
어디가? 엉덩이 엄마 봐줄게. 여러분, 아우 정말 너무 날씨가 좋습니다. 저는 외국만 하면 이렇게 부어요. 네. 자, 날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City view. 하와이 웰컴! 제가 이번 하와이 여행 컨셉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하와이 물가가 어마어마한 거 아시죠? 제가 이번 하와이 여행은 아끼자 하와이 여행입니다. 그래서 호텔 조식을 먹기에는 너무 비싸요. 그리고 가성비가 별로입니다. 이번 여행은 아끼자.
자, 아침 식사는 고급지게 스크럼블과 토스트로 시작하려고 했으나 저희 남편이 토스트 사러 갔는데 한 시간째 안 나타나가지고 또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데친 김에 밥 때렸어요. 만 원의 행복인 것 같아요. 만 원 안에 끝낸 것 같아요. 진짜 그림 천재. 저한테 그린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감동받아가지고. 메리 크리스마스. 뒤는 감동은 이거야. 엄마한테. 보이세요? 엄마한테. 우리 남편이 안 나타나네요. <laughs> 빵을 왜 사오라 그래가지고. 아, 하와이 둘째 날 남편의 식빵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숙소에서 꼼짝도 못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한지 한번 오면 물어볼게요. 화 안 났어요. 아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응? 마트가 너무 커.
요 앞에 에이비씨 마트에서 토스트 사는데 한 시간 이십 분째 안 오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야, 세제도 사고 세제도 그 제일 싼 거 사고.
오빠 솔직히 말해, 마트 구경 갔지?
아니 갔는데 제일 작은 세제를 찾는데 세제가 없어.
어. 오빠, 작은 세제는 어디 쓸 줄 알아?
어디 있어?
지금 여기 세탁기가 여기 안에 있잖아.
응.
그럼 우리들을 위해서 분명 이 리조트 내에 살 수 있는 곳이 있어. 그냥 거길 갔다 오란 얘기인데 어디까지 갔다 온 거야?
아 그랬어? 사왔어. 그래서 제일 싼 거 샀어.
차 타고 갔다 왔어?
그래, 나 차 타고 갔다는데?
아, 아니 차 타고 갈 거리를 내가 오빠한테 시키겠어 지금 아침에? 이거 괜찮죠? 만 원의 행복. 우리 지금 아끼자 하와이 여행. 오빠, 레스토랑 조식보다 내가 만들어준 조식이 좀 깔끔해.
최고지. 응. 그래서 미
걔는 뭐야? 미안. 화났또? 이래. 미안해, 화났또? 이래. 엘리가 계속 미안하다고 하잖아.
미안해. 하나도 이거 안 미안하다고.
태리야, 멋있는 건 미안하다고 할 때 받아주는 거야.
내 거 다 망가뜨리고 노서는.
망가뜨리고 미안하다고 할 때는 받아줘야지. 여러분, 하와이인데 날씨가 이래요, 하늘이. 아, 안 도와주네. 와, 이게 와이키키 비치야, 드디어. 오! 여러분, 와이키키. 야, 내가 하와이 와이키키로 다녀. This is first time Hawaii. So, <laughs> 와, 여러분. 해운대 느낌이 아니에요, 지금. 많이 당황스럽네. 그래서 끝까지 한번 그래도 가볼게요. 와, 여기 스노클링 많이 하네.
우와, 너 들어가 있어 지금. 바다에 물 한번 담가보자 우리.
가보자. 아, 오니까 너무 좋은데?
좋은데?
너무 좋은데?
좋지 그럼. 당연히 좋지.
가보자. 물고기 있나 보자.
엘린 여기까지야. 더 이상 못 들어가.
어, 더 못 들어가.
엄마, 나 한 번만 돌아가고 싶어. 너무 좋았어.
응, 갔다 와, 다시.
아빠 손잡고 가자 그러면.
야, 좋다, 진짜. 엘리 재밌어? 우!
엄마, 엄마, 아, 아빠, 나 빠지서 어떡하지?
<laughs> 일로 와, 빨리 나와.
아, 진짜.
태리 연기 잘해.
연기자야, 연기자 지금. 귀염둥이들. 갑자기 원래 드라이브 가려다가.
깜짝이 안녕. 새 어디 갔어? 새.
<laughs> 날라갔다.
나야 같아.
계획적이지 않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저 원래 이에스티제이라 계획적이고 막 철저한 이런 건데 계획 없이 막 이렇게 하는 게 갑자기 너무 좋고 애들한테 이 교육이 너무 좋을 것 같아.
야, 뭐하는? 비켜, 언니 건너갈 거야.
태리야, 이제 우리 드라이브 갔다가 또 오자.
자, 여기가 어디냐면 카와이쿠이 비치 파크예요.
아니, 제가 여기 아까 와이키키에서 찍은 사진 올렸더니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광안리냐 제천이냐 을왕리냐, 심지어 유세윤은 자기 을왕리인데 어디냐고 <laughs> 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남기셔가지고 충격받았어요. 야심차게 지금 하와이를 왔는데 많이들 보시게 하네요. 네. 저기 view가 너무 예뻐요. 나 이 여기서 뭔지 궁금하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하와이에서 꼭 먹어야 되는 게 뭐야?
강남 스타일.
아니, <laughs> 포케, 무스비 이런 걸 먹어야 되잖아. 그 원조가 하와이잖아, 오빠. 우리 하와이에서 포케도 먹어볼 거고. 자, 우리는 이제 하와이안 음식 로코모코 검색해서 근처.
음, 음, 여기, 음.
그 여기 보니까 약간 다양하게 뭐가 많네. 김치, 김치볶음밥도 있어.
아, 김치볶음밥 하나 시키자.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먹다가 김치가 땡길 수 있잖아.
알았어. This one is signature 로코모코. 이야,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게 로코모코인가 봐요. 와, 로코모코 먹어볼게요. 로코모코. 음! 이거 맛집인가 봐. 와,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지?
음, 맛있다. 음.
어, 테리도 맛있대. 음. 배고파서 막 허겁지겁 먹는 모습이 좀 처음으로 약간 좀 추잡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먹고 다시 시키도록 할게요. 아, 지금 약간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유튜버가 보고 나 좀 먹자. 죄송합니다.
먹방, 먹방.
어, 먹고 다시 시킬게요. 아니, 우리 지금 하와이에 와서 하와이틱한 음식 지금 처음 먹어가지고 지금 초토화.
너무 맛있어.
네, 지금 초토화 all kill.
이건 집에 가서 먹을 거고.
이건 이거 좀 남겼고 거의 뭐 이것도 all kill.
음.
일 번은 로코모코 일, 애들이 너무 잘 먹어요. 테리 지금 완전히 완밥하고. 아, 역시 어디 음식 가나 일 번 시켜야 돼. 우리 아까 로코모코.
일 번.
어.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뿅.
자, 엘리야.
오! 오, 대박. 야, 눈앞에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 와, 여기가 무슨 스팟? 칠십이 번 도로로 오시다가 라나이 전망대에 오시면 돼요.
오시면 됩니다.
너무 여기 진짜 꼭 보셔야 돼요. 나 흥분한 거 보여, 여러분? 오!
태리 날아간다. 태리야.
테리 테리, 테리 안 돼! 요즘 연기가 많이 늘어서.
진짜야, 진짜야, 진짜 연기가 아니야.
테리야! 너무 잘한다. 여기 하와이 느낌 많이 나죠?
그래, 다 먹을 거야.
하와이! 완전 하와이. First time in 하와이. 이 제주도 느낌이 없잖아 있어, 여러분. 한밤 있잖아, 여기. 그러나 여기는 하와이. 자, 이제 집에 들어와서 테리는 그림을 그립니다. 우리 엘리는 밥을 먹고 있어요. 그렇게 그릇 세우는 건 어디서 배웠어? 그렇지. 어, 그렇지.
아우, 맛있다.
잘하셨어. 난리 나. 아. <laughs> 까꿍 여러분, 잘 시간이에요. 여덟 시 이십 분. 근데 그냥 커밍아웃 할게요, 여러분. 뭔가 출출해서 그냥 요 일 층에 마트에 갔더니 또, 아, 저를 또 이렇게 유혹하는. 지난번에 미국 샌프란에서도 제가 불닭을 때리는 거 <laughs> 땡기네, 이상하게. 짠. 사실 어제 고기를 구워 먹었거든요. 고기를 구워 먹고 싶은 마음이 막, 아니지, 그건?
오늘은 아니야.
오늘이 아니지?
보여, 보여드렸나? 이걸 또 먹으라고? <laughs>
<laughs> 무섭죠? 고개 막 나 공격하는 느낌이죠? 여러분, 하와이에서 먹는 불닭. 자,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야? 이거야? 너무 좋아?
진짜 맛있다.
이거야?
음. 어제 맛없는 그 김치 좀 꺼내봐.
음!
약간 카레 맛이 나는데? 맛없는 꼬또그 김치 정들었나봐. 맛있어.
이거 하나 구워 먹을까?
<laughs> 하나만 굽자.
자, 고기를 구웠습니다. 양심상 요 정도만 구웠어요. 요 굿.
오빠, 나는 양심이 없어.
요거는 어?
왠지 알아?
뭔데? 뭐야 이거 김치볶음밥.
볶음밥을 또 되었어. 저희 그럼 이제 양심상 들어갈게요. 이제 더 이상 하면 이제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지 몰라서 정 떨어질까 봐 저희 이제 떠납니다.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 날씨 왜 이래요? 우중충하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죠? 제 인생 사십삼 년 만에 첫 하와이인데 날씨가 이래가지고 지금 어, 추워. 바닷가에서 노는 거는 뭐 못 논다 치고 그러네요. 열 시가 다 돼가는데 우리 딸 이렇게 기절해갖고 새벽에 깨갖고 안 자고. 우리 엘리도 좀 깨워보자. 엘리야, 잘 잤어? 일어나야 돼. 우리 실라이프 파크 가야 돼, 엘리야. 앵무새 맘마 줘야 돼. 어, 벌떡 일어났어 갑자기. 어디 가? 언니 좀 깨워줄래, 엘리야?
응?
응, 언니 좀 깨워줘.
언니 일어나. 언니, 언니 일어나.
일어났다. 딴 건 모르겠고 계속 나올 때마다 이렇게 비가 <laughs> 오는 상황이 많이 당황스럽다. 최절정의 우기에 우린 하와이를 와가지고 지금 하와이가 천국이란데 천국인지 그냥 을왕리인지 많이 헷갈리는 정도? 근데 하와이 날씨 진짜 신기한 게 지금 저희 한 오 분 전에 비 왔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봐, 갑자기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가 정말 왔다리 갔다리 하는구나. 여러분, 나도 모르게 카메라 켰어. 어머, 오, 이게 하와이네. 우리 지금 실라이파크 왔는데, 어머, 저기 거북이다.
어, 깜짝이야. 야, 우리 와이프 소리가 더 깜짝 놀랄 것 같아. <laughs>
우와, 상어가 있어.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엘리야, 이거 봐. 상어, 상어. 상어. 우와. 내가 조사를 했더니 여긴 지금 시작에 불과하대.
배고프니까.
여기서 시간을 보낼 필요가 없다 그러거든. 갑시다. Let's go. 와!
진짜 내 말이 맞지?
거북이 엄청 크다. 안녕. 야, 진짜 온다. 안녕.
뭐야? 나는 애야.
재밌게 놀자. 이야, 사람들 있는 데로 온다. 얘네가 신기하다. 여기는 앵무새. 앵무새존. 여기 앵무새 있다. 아, 얘네 뭐야? 어, 야, 어떻게 카메라에 앉았어. 오빠 카메라에 앉았어. 지금 너무 깜짝 놀랐어. 카메라에 앉아버렸어. 너무 당황스럽네. 머리에 앉았어? 얘네 싸운다. 어, 일로 와봐 좀. 왔어? 왜 쫄았어? 왜 못 봐?
쫄진 않았어.
태리야, 이거 봐.
갔다. 너네 뭐하냐? 야, 너네 뭐하냐? 얘네도 다 할 일 하네. <laughs> 야, 야, 너네 뭐하냐? 진짜 안 온다 얘네. 얘들아 먹으러 와. 태리가 지금 기다리는데 우리, 그지? 오, 야, 똥 쌌나봐. 아, 이제, 야, 이제 똥 맞았어 진짜. 아, 나 옷에 똥 맞았어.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짜증나. 이게 뭐야 이게? 나가자. 아우야.
급 종료.
아우야. 저희 이제 핫도그 좀 먹을게요. 어, 뭐, 야, 무지개다, 무지개. 무지개다, 무지개다. 무지개 보여요, 여러분? 무지개. 무지개. 행복하세요. 아, 드디어 하와이 인증티가 나네 이제. 우리가 시킨 시저 샐러드, 핫도그 어제 먹고 또 시켰어요. 로코모코. 이게 가격이 이렇게 시켰는데 사십 불 넘어, 사십 불 넘어, 오만 원 정도. 우리 가기 전에 또 우리 남편 꽂힌 게 이 viewpoint를 또 찾았다고 보고 가자 그래가지고.
이거 안 볼 수가 없지.
오, 바람이 너무 분다. 바람이 너무. 아, 내가 어떻게 찍은 건지 보여줄게. 나중에 모니터로 봐봐. 싹 온 다음에 이거야, 이거. 이렇게 좀 찍어달라니까. 여러분 지금 하와이 와서 처음으로 지금 호텔 비치에 나왔는데 아무리 봐도 지금 하와이 느낌이 안 나가지고 또, 아, 카메라만 켜면 해가 없어.
응. 그래 안 내?
아니 근데 양양이래 다. 아, 지금 약간 하와이 금지 뭐라고?
나오면 되지, 나오면.
<laughs>
금지대사, 금대.
하와이 느낌 진짜 안 나죠. 아, 난 짜증나네. 그래 여기 보면 레인보우 타워. 근데 하와이 느낌이 진짜 안 나네. 큰일 났네. 추워요. 너무 추워가지고. 물론 한국에 비하면 너무 따뜻하지만 도대체 올 때 매일 비가 오고 바닷물에 물에 몸 한 번 못 담그고 여기까지 와서 모래놀이만 할 줄이야.
드디어 불꽃 축제를 보러 왔습니다. Fireworks.
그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살짝 말씀드려요.
아, 너무 정신없었어.
저쪽에 그 앉으면 안 된대요.
저쪽 한번 보여줘.
저쪽에 앉으면 안 된대. 우리 아까 자리 잡은데 다시 또 피신은 안 돼.
피신 왔어.
그 전에 또 애들이 춥다 그러고 뭐 모래 난리 나고 가서 또 씻기고 뭐 하여튼 약간 멘탈 좀 털렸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애들을 미역국으로 <laughs> 미역국으로 이렇게 먹이면서 테리도 잘 먹고 있고요.
응, 그러면서 지금 먹을 것까지 애들. 태리 진짜 맛있지?
엘리도 잘 먹고 있고요. 배터리 없다. 아, 지금 모든 게 다지만 또 엉망이지. 여러분, 얘 큰일 저질렀어요. 봐, 너 뒤돌아봐. 묵직한 게 뭔지 아시죠? 하필 이 타이밍에. <laughs> 너 응가했지? 기저귀를 안 갖고 왔어. 내가 갔다 올게. 나 안 봐도 돼. 갔다 올게. 이 찍고 있어?
우와. 어, 무서워. 재밌어, 테리야?
울어.
무서워, 무서워.
나 무서워. 나 지금 보러 왔는데.
무서워.
야, 기가 막히다. 삼 일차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여러분, 제가 여기 와가지고 너무 민낯으로만 다니다 보니까 오늘은 제가 잠깐만요. 이거 좀 하고 말씀드릴게요. 진짜 얇게 깔린다 이거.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제가 좀 메이크업을 하고 갈 데가 있어요. 베이스를 잘 깔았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제 하와이 사 일차 오늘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분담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남편과 테리는 저 수영장 가서 놀고 있고, 저희 엄마가 와가지고 계속 좀 고생을 하셔가지고 좀 죄송해가지고 엄마랑 같이 여기 알라모아나 쇼핑몰, 미국의 삼 대 쇼핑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엘리는 엘리는 또 우리가 또 케어를 해야 되니까 몰에 갈 예정이고, 몰에 갈 거니까 또 너무 민낯으로 가면 그래서 오늘은 좀 메이크업을 하고 다닐 예정입니다. 여태까지 너무 민낯이라 저도 저지만 보시는 여러분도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여러분 기분 좋게 보시라고. 그래서 여러분 요즘 대세인 제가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저랑 좀 닮은 거 누구지 기억나세요? 저랑 닮은 걸 하면 누구예요? 커버 메이크업 했죠. 윈터. 저 겨울이로 활동하는 거 아시잖아요. 이번에 윈터가 에스쁘아 화보를 찍었어요. 화보 찍은 그 메이크업, 겨울에도 어울리고 여름에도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제가 한번 해서 dress up을 하고 오늘 쇼핑몰에 나가볼 예정입니다. 새로 나온 에스쁘아, 에스쁘아의 허쉬드 체리, 허쉬드 체리 이걸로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다 들어있어요. 뭐 눈썹 하는 거랑 아이 브러셔, 뭐 그리고 여기 볼터치까지 이거 하나로 다 쓸 수가 있거든요. 저는 일단 이렇게 연한 색깔 이걸로 살짝 눈 밑을 깔게요. 눈두덩이 쪽에 이렇게 넓게 펴바를 거예요. 진짜 친정엄마는 사랑이죠. 그러니까 아이를 낳아봐야 아는 것 같아요. 옛날에도 엄마가 너 같은 딸 낳아봐라 막 했는데 나 같은 딸 낳으면 좋아. 엄마처럼 그렇게 안 할 거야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저보다 더 강한 딸을 낳아가지고 그때 아이를 낳아보니까 진짜 엄마가 어떻게 키웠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손도 이렇게 같이 사용해요. 그 다음에 포인트, 허쉬드 체리. 색깔 너무 예쁘죠? 발색이 좋아. 그리고 이 포인트 너무 예쁘죠? 제가 대충 하는 것 같죠? 결과를 보면 깜짝 놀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허쉬드 체리 이걸로 이걸로 살짝 섞어서 눈 밑에, 눈 밑에가 중요해. 저는 약간 눈을 길어 보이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애교살처럼. 그 다음에 뻐지로 라인을 그릴 겁니다. 눈을 길게 그려요, 저는 이렇게. 뭔지 아시겠죠? 눈 밑, 눈 끝을 이렇게 길게. 아이라인 바로 안 하고 이렇게 섀도우로 먼저 그리더라고요. 메이크업 잘하는 사람들이. 예뻐졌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살짝 여러분 포인트. 여기 반짝이 있잖아요. Cherry Up. 눈두덩이에 발라줄 거야. 어, 너무 예뻐. 자, 이제 사실 이제 중요한 작업은 속눈썹 붙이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속눈썹 붙이면 진짜 예뻐져요. 기다리세요. 자, 속눈썹을 다 붙였습니다. 속눈썹을 좀 붙이고 나니까 좀 더 또렷해졌죠? 볼터치. 볼터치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옆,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예쁘죠?
마음에 쏙 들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싹 자연스럽게 싹. 자, 이제 립이 중요한데 립을 여러 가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에스쁘아의 컬렉션이 되게 많아요. 이번에 나온 컬렉션이 다양하게 많은데 색깔 진짜 많죠, 다양하게. 제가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짠! 누디한. 이게 촉촉함이 있어가지고 이 느낌. 약간 브라운빛 나는 코랄 계열도 잘 어울려요. 그래서 코랄 계열은 이거. 코랄 계열. 오키, 오키, 눈도 안 보여. 오키드. 촉촉하면서 약간 글로시한 느낌이 있어요. 요거는 애플 소르베. 이름도 예쁘다. 오, 애플 소르베. 애플 소르베. 제가 오늘 바를 거는 뭐냐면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자, 이게 우리 채널의 매력이잖아. 여러분, 이거 우리 채널이에요. 어쩔 수 없어. 자, 오늘은 저는 어, 애플 소르베야. 왜 허쉬드 체리 어디 갔어? 어디 갔지? 허쉬드 체리는 없어진 거 아니야? 진짜 없어졌네. <laughs> 어디 갔지? 아, 이거 있다, 여기 있다. 아, 웃겨. 어? 씨, 하나 안 했네? 뭘 안 했지? 오드코랄 했고. 아, 찰랑찰랑 안 했네. 찰랑찰랑. Chilling chilling. <laughs> Chilling chilling 아까 첫 번째 거 요거예요. 로사를 안 했네. 로사. 로사 요 느낌. 요 느낌. 아시겠어요? 자, 이렇게 발색을 보여드렸어요. 제가 오늘 바를 건 이거예요. 허쉬드 체리. 요 느낌. 잘 어울릴 것 같죠? 일단은 진하게 바를 필요 없이 싹 이렇게 그라. 요즘에는 오버립이 대세입니다. 그래서 입술을 이렇게 바르고 밖으로 문대. 이렇게 밖으로 약간 오버립. 나이가 들면 입술이 건조해지잖아요. 그래서 매트한 것보다는 촉촉한 느낌의 이런 느낌 바르면 훨씬 어려 보이겠죠. 이거를 약간 가운데 쪽만. 윈터 같아요? 자, 윈터 화보랑 좀 비교해보자. 비슷해요? 그리고 아, 이 친구 점을 그렸어. 여러분, 점 찍을게요. 닮아 있어 없어요? <laughs> 색깔 진짜 예쁘다. 한국에서 했을 때도 겨울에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여름에 딱이네. 자, 그럼 옷부터 입을게요. <laughs> 뭐야, 그냥 잠깐 잠깐. 괜찮아요? 이렇게 쇼핑몰 갈게요. 엄마, 나 봐봐.
어머, 너, 너, 너 닮네 안 하나.
어때? 왜 다른 사람 같아? 어때? 예뻐?
예쁘지? 근데 점까지 찍었네.
어, 점 찍었어.
어우, 예뻐.
연예인 같지, 이제?
예, 이제 연예인 같아.
<laughs>
예오만.
저 쇼핑 갈게요, 여러분. 저 지금 알라모아나 센터 왔고요. 우리 딸이 효년기 지금 잠을 자주고 있습니다. 어. 엄마가 신발을 사고 싶다고 했는데 우리 엄마 이제 막 명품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운동화, 나이키 운동화. 일단 좀 볼게요. Famous Food 오, 내가 애기 볼 테니까 엄마가 봐. 골라. 엄마 좀 비싼 거 사. 이것도 괜찮고.
이거 괜찮네. 괜찮네.
우리는 엄마 신발이랑 남편 거 슬리퍼 샀어요. 우리 엄마가 남편 엄청 챙긴다고. 그리고 우리 엄마도 얼굴이 활짝 폈네. 되게 싫다 그러더니. <laughs> 로스 한번 그래도 와, 왔으니까 가봐야죠. 로스는 진짜 살 게 많거든요. 아, 지금 피팅룸에서 신나셨어요. 지금 옷 엄청 많이 골라서 입어보고 계시고. 귀엽죠? 이게 얼마냐면 십팔 불 구십구. 테리 거 장난감 하나 골랐거든요, 제가. <laughs> 테리 생일이에요, 여러분. 내일 테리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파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샀어요. 우리 남편 나 화장한 거 처음 보는데. 아니야.
안녕.
해봐라.
어?
어, 근데 우리 와이프 엄청 이쁘다. 누구야? 우리 와이프 맞아?
오빠 나 못 알아본다고 계속 쳐다봤잖아, 알지?
물 먹자.
일어났죠? 엘리 일어났죠? 잘 잤죠?
일어났어. 오, 이쁘다.
어때? 마음에 들어? 예쁘지? 자, 입어보자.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야.
어, 너.
야, 이쁘다.
자,
마음에 들어? 그리고 오빠 이제 오빠 신발. 자, 신발 신어봐.
나 신발.
나 왜 샀는지 알아? 오빠 크록스 신다가 아프다 그랬지, 발.
우와, 오, 너무 편해 이거. 이렇게 신으면.
찍찍이야, 발등이.
아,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발등 아프다 그래서 내가.
아, 너무 좋아. 야, 이거 딱 좋아. 고마워.
이번에는 엄마 신발.
마음에 딱 들어.
좋아. 자, 이제 언박싱. 우리 또.
딸이 잘 둬가지고 괜찮아.
아, 다 잘 뒀네. 유튜브 엄마라 멘트 잘하셔. 그리고 또 별로 산 거 없어요. 샤워할 때 이거 없어갖고 거품 내는 거 이거 샀고.
물 너무
미트. 엄마 거.
음, 잘 샀네.
지금 여기 뒤에 보이시죠? 테리 이제 생일 파티를 준비하려고 저희 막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데 아, 죽음이에요. 너무 힘들어. <laughs> 지금 아홉 시 다 돼가는데 지금.
케이크, 케이크 사건 한번 알려줘. 케이크 사건.
어? 케이크를 엘리가 뒤집어 버렸어. 뒤집어져 갖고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마탱이 갔어요. 하루가 그냥 네, 난리예요. 지금 배터리도 또 없네. 다시 충전할게요, 여러분. 잠깐만요. 작품의 결과. 뿌이. 자, 케이크 열어주세요, 아빠.
네, 빰빠람빰빰빰빰.
빰빰빰빰.
자, 첫 번째.
그래, 그렇게 나와. 어, 그렇게 나와.
속 보자.
맞아.
옳지, 네가 만져.
그렇게 돼 있었어.
내 엘리는 내가 방어할게.
옳지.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엘리 망갈.
사랑하는 너가 주인공만 써.
우리 테리, 테리.
테리, 네, 테리.
태리 생일 축하합니다.
얼른 생일 축하해, 테리야.
태리야 생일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소원이 뭔지 먼저 말해줄 수 있어?
맞아.
엘리 케이크 많이 주세요.
우와, 테리 좋겠다.
우와, 머리 염색시키는 거야, 강아지.
너무 예쁘다.
고맙습니다.
테리 아빠 또 생일 선물 갖고 올게.
아빠도 가져온대.
아하,
아빠 선물이다.
빰빠라빰빰빰빰빰
아빠 선물.
이게 뭐야?
빰.
우와.
이게 현미경이야.
그게 뭐야?
현미경인데 작은 걸 크게 볼 수 있는 거야. 우리 테리 과학자 되라고 아빠가 샀어.
그게 무슨 말이지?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맛있게 먹어, 얘들아.
네, 엄마.
어우, 저도 잘 먹는다. 오우, 오우, 저 뭐.
우리 남편의 소원은 뭐야?
우리 와이프랑 행복하게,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사는 거. 그 다음에
아니, 소원을 물었는데 왜 내 눈치를 봐, 나 진짜 웃기네.
우리 와이프 화, 화 좀 조금 좀 상냥한 kindness.
노력해볼게.
Kindness. 와이프는 또 남편한테 바라는 게 뭐야?
바라는 거? 우리 남편이 좀 빠릿빠릿하고 내가 말하는 거를 잘 수행해줬으면 좋겠어. 태리 생일이니까 여기까지 하자.
음, kindness, kindness.
좋게. <laughs> 친절하게 말하지 않았어?
음, 이런 스타일 좋아.
오케이, 좋아.
너
우리 엄마 소원은 뭐야?
엄마 소원은 태리 생일 축하하고 무럭무럭 자라서 훌륭한 사람이 되고 엄마 말씀 잘 듣는 딸이 되었으면 좋겠다.
음.
그게 아니고 하와이 고급 주택 아니었나?
그 말씀 좀.
아니야, 그거는 전혀 아니야.
엄마, 나 이제 그만 먹을래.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배불러.
어, 그만 먹어.
배불러?